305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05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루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군제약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로 또 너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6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1절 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clears throat> 그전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중에 말씀을 오해하여 엉뚱한 생각이나 말을 하는 사람이 간혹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죄가 많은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다 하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이 말씀을 오해하거나 역발상하여서 은혜가 넘치게 하려면 죄를 많이 지어야 하는 거 아니냐, 죄를 더 짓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자의적인 해석입니다. 성경을, 복음을 오해하여 생긴 잘못된 생각과 교만의 말일 수 있습니다. 가설 자체가 맞지 않습니다. 가령 부모의 사랑을 알기 위해서 아무 사람과 관계에서 아이를 가져도 됩니까? 또 부모가 죽고 나서야 부모의 사랑을 알 수 있다 하는 이유로 자식이 부모 사랑을 알기 위해서 빨리 죽어달라고 말하거나 빨리 죽도록 기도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신다고 하니까 그냥 빨간 신호등이라도 막 뛰어가거나 달려가도 됩니까? 아닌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를 더 짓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오히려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이 진리는 틀림없습니다. 죄 많은 인생들을 위해서, 사망에 처해 있는 인간들을 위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인간들을 구속하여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인간을 살리려 하나님의 아들이 피 흘리는 희생과 고통을 감수한 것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긍휼과 함께 하나님의 아픔이 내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도무지 인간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길이 없고 방법이 없어서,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내어주사 해결해 주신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쳤다는 것은 죄 많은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엉뚱하게 생각하여 은혜를 더하려고 죄를 더 짓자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불경스러운 말과 교만한 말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2절에 그럴 수 없는 일이라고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그리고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오라고 하십니다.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죄를 짓지 않습니까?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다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 속에는 죄성이 남아 있습니다. 수도 없이 순간순간마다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씀하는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표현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더 이상 정죄를 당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죄책감 속에 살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가, 예수의 죽으심이 구속의 은총으로 우리를 의로운 인생으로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심판받을 죄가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지옥에 갈 죄를 근본적으로 주님이 다 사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사망이 우리 속에서 왕노릇하는 그런 죄가 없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죄 가운데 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받아 이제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수없는 죄를 짓고 살아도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그 죽을 죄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 것을 확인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2장 1절 이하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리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때는 너희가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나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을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허물과 죄로 죽어버렸던 존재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고 죄투성이로 죄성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그 죄성, 그 모든 죄를 근본적으로 해결해서 더 이상 정죄받지 않고 더 이상 지옥에 갈 그런 죄인이 되지 않고 의로운 인생이라고, 의로운 인생이라고 이미 하나님이 칭해버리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죄를 짓고 있지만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지은 인생입니다. 이런 죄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고 믿음으로 확인하고 나아갈 때에 그 죄가 사라지고 우리는 의인된 인생을 확인하면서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죄를 지은 인생이라고 죄책감 가지고 정죄감 가지고 하나님, 내가 이런 형편없는 인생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인생이 뭐 예수 믿어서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가 아닙니다. 공로가 있어가 아닙니다. 형편없는 인생 맞습니다. 정말 너무나 너무나 의없는 인생입니다. 어처구니 없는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같은 죄인, 이렇게 죄를 자주 짓고 이렇게 못난 인생을 이렇게 사랑해 주셨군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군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원히 사망에 처할 인생, 죽을 인생을 주님이 살려주셨군요. 고맙습니다. 그게 은혜를 깨달은 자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고 말씀합니다. 과거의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우리들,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사망의 왕노릇하는 인생이 아닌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왕노릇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조금 전에 불렀던 존 뉴턴이 지었던 이 찬송가 305장을 부르면서 늘 감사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그 은혜 커서 한없이 주님을 찬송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고백해야 할 신앙의 삶인 것입니다. 죄가 아닌 은혜 아래 날마다 머물면서 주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 속에서 늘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